대학신문 지면에서 보다 다양한 지식과 정보 만나봅니다. 오늘의 캠퍼스, 카이스트 신문부터 살펴볼게요. 먼저 학술란인데요. 잦아지는 자연재해 예측으로 극복하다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정수헌 기자가 썼네요. 산불의 발생은 기후변화로 인한 기온 증가와 습도 감소의 영향을 많이 받는데 한반도 내에서도 계절별, 지역별로 기후변화의 강도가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기후변화의 지역적 편차를 분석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러한 변화를 통해 산불 발생 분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예측할 수 있다. 그뿐만 아니라 도시화로 인해 기온이 상승하고 습도가 감소하는 기후적 효과가 발생하는 점을 고려해 우리나라의 산불 발생 증가 추이를 보면 대도시 지역에서 뚜렷한 증가를 확인할 수 있다. 이처럼 도시화의 영향과 한반도의 전체적인 기후적 영향이 복합적으로 산불이 일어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한다. 자연재해가 단지 자연과 환경적 요인으로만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도시화와 같은 인공적 요인으로도 발생하기 때문에 과학적 예측을 통해서 재해 발생을 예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난 여름 집중호우 같은 재해도 미리 예측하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들이 진행됐다고 하네요. 기상청에서는 수치예보 모델을 사용한다. 수치예보란 대기현상의 역학이나 물리적인 변화에 대한 방정식들을 컴퓨터로 연속적으로 수치 적분해 현재의 대기 상태를 분석하고 미래의 대기 상태를 정량적으로 예측하는 일련의 과정을 말한다. 컴퓨터의 속도와 메모리 성능이 크게 향상되면서 더 복잡한 모델들이 가능해지고 있다. 방재 분야에서의 복원력은 사회 시스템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불확실성에 대응하는 복구 능력을 고려한 포괄적인 개념이다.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도시의 구조를 계획하거나 방재 시설물을 적재적소에 배치해 피해를 견디는 피해 저항 능력, 재해 발생 시 피해를 최소화하는 피해 저감 능력, 2차 피해를 방지하는 빠른 피해 복구 능력 등으로 구성된다. 최근 기후변화로 인해 자연재해 예측이 어려워지는 상황에서 큰 규모의 기상현상은 특히 예측이 어려워졌다. 기상현상의 이변으로 인해 발생하는 집중호우, 태풍 등과 산불 등의 재해를 예측하기 위해 다양한 통계적인 방법이 이용되고 있다. 자연재해를 예측해 철저히 대응해 피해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재해 자체를 막지 못하는 만큼 발생할 수밖에 없는 피해도 존재한다. 더욱 빈번히 발생할 자연재해에서 신속히 이전 상태로 복구하는 능력은 앞으로 중요해질 것이다. 이번에는 한림학보로 넘어가 볼게요.
미디어스쿨 심훈 교수님이 연재하고 있는 색깔의 인문학이죠. 이번에는 검은색에 대한 각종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실렸는데요. 색에 대한 인문학적 탐구 귀 기울여 들어볼까요? 검은 색소는 석탄이나 숯을 통해 쉽게 얻을 수 있으며 가루를 낸 후 물이나 기름에 섞으면 검은색 물감이 된다. 따라서 그림을 위한 검은색 물감은 쉽게 만들 수 있지만 옷을 염색하기 위한 염색물은 숯이 대량으로 필요했기에 간단한 문제가 아니었다. 그래서일까? 검은색은 의복보단 화폭에서 쉽게 구현되며 서양화를 오랫동안 장식해왔다. 비록 르네상스 시대의 천재 예술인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검은색은 색이 아니다라고 단언했지만 그런 그의 팔레트에도 검은색 안료는 존재했다. 빛의 화가 렘브란트 역시 검은색을 탁월하게 연출한 발군의 예술가였다. 그가 사용한 키아로스쿠 기법은 빛과 어둠을 극적으로 배합하는 것으로서 야경을 비롯해 황금 헬멧을 쓴 사람과 같은 명작들이 수두룩하다. 그러고 보니 원시적인 힘이 화폭을 가득 메우고 있는 인상파 화가 앙리 마티스 역시 검은색을 깊이 사랑했다. 그래서일까? 마티스는 검은색은 힘이라고 표현했고 프랑스의 인상파 화가 오귀스트 르누아르는 검은색을 색의 여왕이라고 불렀다. 듣고 보니 정말 검은색은 가장 무난한 색이 되기도 때론 가장 힘있는 색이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검은색을 선호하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역사적으로 보면 서양보다 동양에서 더 사랑받은 색이라고 합니다. 서양에선 오랜 세월 동안 검정과 하양을 색으로 잘 받아들이지 않았던 데 반해 중국에서는 음양오행 사상의 영향으로 흑과 백을 주요 색으로 인식해왔다. 더불어 이러한 관념은 수묵화의 발달로 고스란히 연결돼 수많은 기법과 작품을 탄생시켰다. 중국 역사상 최초의 여황제인 측천무후 때 활약한 은중용이라는 화가는 묵만으로 적, 황, 청, 흑, 백의 다섯 색깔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고 회자되고 있다. 물론 검은색으로 노란색과 빨간색, 파랑색을 만들어낸다는 것이 말도 안 되지만 그만큼 먹의 농담 조절을 통해 다양한 색을 창출해냈음을 의미한다 하겠다. 계속해서 다음 호에 이어지는 색깔의 인문학 내용 이어서 읽어볼게요. 인류에게 검정이라는 색은 잿가루에서 처음 찾아볼 수 있다고 하네요. 인류학자들은 도시 문명이 탄생하기 전부터 우리의 조상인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가 잿가루를 동물 기름과 섞어 몸에 바르는 연고나 물감으로 사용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더불어 잿가루와 섞은 동물 기름이 딱딱하게 굳으면 검은색 고형 물질은 크레용처럼 사용됐을 것이다.
이후 검은색에 대한 인류의 개량 작업은 지속적으로 이루어져 기름을 태우고 남은 부드러운 재, 즉 램프 블랙과 동물의 뼈를 태우고 남은 재로 검은색 물감은 물론 눈 화장용 먹과 오늘날의 염색약에 해당하는 머리기름까지 만들어냈다. 윤곽선이 아닌 작품색으로서 검은색이 화폭, 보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유럽의 화폭에 본격적으로 도입되기 시작한 것은 바로크 시대부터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와 성인들의 밝은 그림으로 점철됐던 중세 유럽의 미술이 검은색을 터부시했던 반면 르네상스 시대를 거쳐 17세기 이후에 등장한 바로크 미술은 빛과의 극적인 대조를 위해 검은색을 회화의 주색으로 끌어들이면서 주연 같은 조연으로 부각시켰기 때문이다. 기사에 첨부가 되어 있는 렘브란트의 작품에서처럼 검은색 배경을 사용해 마치 피사체들이 검은색 배경에 흡수되는 듯한 느낌을 주는 그림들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런데 검은색은 미술 작품뿐만 아니라 건축물에도 활용이 됐다고 하네요. 대표적인 건축물이 바로 오벨리스크다. 원래 오벨리스크란 고대 이집트 왕조 때 태양신앙의 상징으로 세워진 기념비를 일컫는 용어다. 단 하나의 돌덩이로 만들어지는 오벨리스크는 밑면이 사각형이며 위로 올라갈수록 가늘어져 끝은 피라미드꼴로 이루어져 있다. 오벨리스크는 이집트의 발명품이었지만 이후 로마를 비롯한 이집트 정복 군주들이 이를 차용해 검은 석회암을 뾰족하게 깎은 다음 도심 한가운데에 자리한 광장에 세워놓고 자신의 업적, 그 가운데서도 특히 전쟁의 승리를 기록하는 수단으로 적극 활용했다. 덴마크의 디자인 그룹인 슈미트 함마 라센이 설계한 덴마크의 왕립도서관 건물이 검은 건축물로 유명하다. 발트해가 접해 있는 부둣가에 세워진 블랙 다이아몬드는 아사히 본사 건물과 비슷한 역사다리꼴 건물로서 주변의 자연과 잘 어우러져 아름다운 모습을 연출하고 있다. 네, 색과 관련한 흥미로운 이야기 만나봤습니다. 이어서 동덕여대 학보로 넘어가 볼게요. <clears throat> 기획기사 코로나19 대학교육 개혁의 방아쇠를 당기다 읽어볼 텐데요. 김가희, 장서율, 장수빈, 최유진 기자가 공동으로 썼습니다. 대학 운영체제를 바꾼 온라인 수업은 그 효과와 부작용이 극명하게 드러나고 있다. 먼저 긍정적인 효과로는 강의의 효율성 향상을 들 수 있다. 학생들은 온라인 수업을 통해 시공간의 구애를 받지 않고 강의를 들을 수 있게 됐다. 특히 녹화 강의는 정해진 일정 기간 내 강의를 듣기만 한다면 출석에도 지장이 없다는 장점을 지닌다. 반복 재생이 가능하다는 점 역시 강의의 활용도를 높이는 데 한몫했다. 그러나 비대면 교육으로 인한 문제점도 함께 나타나고 있다. 특히 실험 실습 수업이 필수적인 이공, 예술계열 등의 학과는 강의의 질적 저하를 몸소 체험하고 있다.
녹화 강의의 경우 교수의 강의 재사용, 과제량 증가, 적합한 강의 자료 부족 등이 문제로 떠오른 상태다. 이뿐만 아니라 학생들 사이에서는 비대면 시험이라는 점을 악용한 부정행위 사태까지 벌어지고 있다. 코로나 시대 대학 교육에 대한 불만으로 학생 측은 학교 측의 불통을 가장 큰 문제로 꼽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현재의 이러한 위기와 급격한 변화를 긍정적으로 헤쳐나가기 위해 우리에게 남은 과제는 무엇일까요? 먼저 학생 대표를 포함한 학생 자치기구들은 비대면 상황 속에서도 자치활동이 가능하도록 온라인 대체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 학생 중심의 학교 문화를 만들기 위해선 학생 자치기구의 움직임이 필수로 요구되기 때문이다. 더불어 대학가, 교육부, 그리고 학생 자치기구가 함께 학내 사항을 논의하는 3자 협의체가 마련돼야 한다. 논의 과정에서 학생들이 배제된다면 실질적인 교육권을 보장받을 수 없다. 무엇보다 코로나로 직면한 위기 상황을 탄력적인 교육 체계를 구축해 나가는 과정으로 전환해 나가는 것이 중요해졌다. 이제는 대학 교육이 마주한 한계와 문제점을 해결하고 진정한 교육적 가치를 실현할 발판을 다시금 마련해야 할 때다. 이어서 살펴볼 기사는 김가희 기자가 쓴 코로나 이후의 카공족, 청년 공간 문제를 말하다입니다. 카페에 앉아 평균 3시간 이상씩 공부 또는 업무를 보는 이들은 바로 카페 공부족이다. 카공족은 이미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은 지 오래지만 이들에 대한 인식은 대체로 좋지 않은 편이다. 오랜 시간 자리를 차지하는 카공족을 민폐로 바라보는 시선이 많기 때문이다. 게다가 최근엔 코로나19로 거리 두기가 사회적 미덕으로 떠오르면서 카공족에 대한 여론은 더욱 극명하게 나뉘고 있다. 청년들은 왜 학습 공간을 집안에서 찾지 않고 집 밖에서 찾는 걸까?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 그 배경엔 분명 공간의 부재가 있다. 2015년 기준 서울시 청년 1인 가구의 37%는 일명 지옥고에서 생활한다. 또한 국토정책 브리프에 따르면 2018년 기준 20대 1인 가구의 평균 주거 면적은 약 8.6평으로 나타났다. 10평 남짓의 공간에서 화장실과 주방의 면적을 제외하면 현실적으로 공간 분리가 제대로 이루어지기 어렵다. 온전한 학습 공간을 찾아서 카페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게 카공족의 호소인데요. 하지만 이를 달갑지 않게 바라보는 시선 역시 존재합니다. 카페를 운영하는 업주 또한 카공족을 마냥 달갑게 맞이할 순 없는 노릇이다. 카공족 대부분은 장시간 카페를 이용해 회전율을 낮추고 코로나 이후에는 방역 문제까지 가세했기 때문이다. 실제로 카페 영업자는 영업 중에 손님의 마스크 착용을 일일이 신경 쓸 수 없어 실질적인 방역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최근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다시 격상하면서 카페 이용이 어려워지자 카공족은 제약이 없는 맥도날드 등의 패스트푸드점으로 향했다. 이러한 양상에 일각에선 맥공이라는 신조어로 이들을 비판하기도 한다. 코로나 시국에 카공은 분명 방역의 한계가 존재하기 때문에 카공족에 대한 분노는 당연한 반응일 수 있다. 그러나 카공의 이면엔 많은 대학생이 마주한 주거 문제가 존재하기도 한다. 그렇기에 이제는 코로나의 위험에도 불구하고 청년들이 지속해서 카페로 향하는 이유를 함께 고민해야 할 때가 아닐까? 오늘의 캠퍼스 대학신문 기사 여기까지 읽어보고요. 다음 코너로 이동하겠습니다.